올해 2025년은 똥망의 해다. 이 페이지를 쳐다보기가 싫은 거야.
아, 못 이룬 게 많아서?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로우앤드류입니다.
아.
지영 PD, 저랑 이제 일한 지 반년 됐나요?
네. 반년 돼 가고 있죠.
저는 어떤 사람 같아요, 지영 PD한테?
앤드류님은 저한테 넘을 수 없는 벽 같은 존재?
이거 무슨 뜻이야? <laughs>
같이 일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 이분 진짜 그냥 이 자리까지 올라오신 분이 아니구나.
왜 그래요? 그럼 사람들이 더 거리감 느끼잖아.
제 나름 일을 잘한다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 사실 부족한 걸 많이 느꼈죠.
제가 요목조목 뭘 못했는지를 <laughs> 마침 이번에 플래너가 나오기도 했고 저도 올 한 해를 이렇게 되돌아보면서 지내봤는데 제 이미지가 좀 착실히 계획하고 그 계획을 잘 실행하고 리뷰하고 행동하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에게 있어서 올해 2025년은 똥망의 해다. 제가 계획했던 것들을 제대로 실현하지 못하는 해였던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런 생각을 하냐면 제 플래너에는 저의 올해 목표, 그리고 그런 키워드들, 그리고 내 버킷리스트, 그리고 vision board 이런 게 이제 적혀 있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제가 한 몇 개월 전부터 이 페이지를 쳐다보기가 싫은 거예요.
아, 못 이룬 게 많아서?
<laughs> 달은 점점 연말로 향해 가는데 이거를 볼 때마다 나에게 좀 부담이 다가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이 페이지를 쳐다보기가 싫은 거예요.
아,
근데 11월이 됐네? 이거를 더 이상 외면하고 회피할 수는 없겠다. 지난 영상에서도 회피를 하더라도 인정을 해라 라고 했잖아요. 그래, 내가 그동안 회피했던 거를 다시 직시하고 리뷰해보고 인정해버리자 하면서 이걸 딱 봤거든요. 제 올해 목표 첫 번째가 쉽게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사람 되기.
나 좀 많이 본 것 같은데? 휘둘리는 앤드류님의 모습?
폭풍 같은 한 해였지. 정말 많이 흔들리고, 그리고 제일 웃긴 거, 바디 목표가 인생 최고 골격근량의 최저 체지방률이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현재 최저 골격근량 최고 체지방률을 <laughs> 찍고 있습니다.
앤드류님이 이런 분이셨구나. 앤드류님은 진짜 다 목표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인 줄 알았어요.
여러 가지 면에서 계획했던 것과 다른 삶을 살았던 것 같다. 역시 인생은 계획대로 되는 게 없지. 그러면서 궁금해졌어요. 내가 지난 연도? 지지난 연도? 과거에는 나는 어떻게 계획하고 어떻게 해나갔나. 그래서 이게 제가 그동안 써왔던 플래너거든요. 19, 20, 21, 22, 23, 24, 25 이렇게 7개네요. 벌써 7년. 얘네들을 이렇게 다시 봤거든요. 근데 신기하게 내가 목표했던 것들을 많이 이루고, 또 한편으로는 아, 내가 못 이룬 것도 많았네, 또 위로가 되더라고요. 제가 이 플래너를 만들긴 했지만 제가 이 플래너를 만든다고 해서 이 플래너에 쓴 모든 것들을 이룬다고 하면 이게 매직노트지.
그쵸.
근데 이게 매직노트는 아니거든요. 내가 나와 대화하는 거고, 우리 이렇게 살자, 이렇게 해보자, 이런 것들을 이뤄내자를 적어놓는 거여가지고 다시 돌아보니까 여기서 제가 이루지 못한 거, 내가 잘 못했던 것들을 자책하고 후회하기보다는 아, 내가 작년에는 내가 이런 삶을 꿈꿔왔네, 이런 거를 원했었네, 근데 내가 이걸 하지 못했다는 거는 내가 올해를 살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이 변했던 거구나. 그러면서 이 앞에 장을 보기보다는 그럼 뒤에 1월부터 지금 11월까지 내가 무슨 일을 해왔지를 돌아보니까 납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한편으로 좀 위로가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올해를 돌아보면서 생각난 키워드들을 몇 개를 정리해봤는데, 우선 첫 번째가 인간관계였어요. 제가 올해로 이제 한국에 돌아온 지 6년이 됐어요. 처음에 한국 딱 왔을 때 해외 생활 너무 오래 하고 왔다 보니까 인간관계가 거의 없다시피 했거든요. 정말 거의 리셋된 상태로 시작을 했고, 그때 계속 새로운 인연들, 너무 좋은 인연들을 많이 만나가지고 지난 5년간은 계속 확장하는 시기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새 그때는 이제 막 알기 시작했는데 지금 되니까 이제 한 6년 정도 안 사이가 됐으니까 그 사이에 우리 관계에서 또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추억도 생기고 그러면서 더 돈독해진 관계도 있고 그 사이에서 또 멀어진 관계도 있더라고요. 저에게 있어서 올해 한 해는 저의 인간관계가 더 이상 확장하기보다는 줄어드는 시간이었거든요. 그리고 굉장히 가까웠던 여러 명의 사람과 한순간에 연락을 끊게 되는 상황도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재밌는 게 누군가 나가면 또 누군가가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인간관계가 정리되는 시기가 있다. 그리고 그때마다 슬프고 상실을 느끼고 나를 자책하기도 하고 혹은 타인을 비난하기도 하고 그러단 말이에요.
맞아요.
저는 그 시절 인연이라는 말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그거가 약간 합리화같이 좀 느껴졌는데 그게 진짜 뭔 뜻인지를 좀 체험하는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더 이상 좋은 영감과 에너지를 나눌 수 없는 사이가 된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새로운 인연들이 들어왔을 때 제가 더 나다워지는 느낌인 거예요. 원래는 나를 잘 아는 사람들 앞에서 내가 나다워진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반대로 내가 이 사람도 아니까 이 사람에 맞춰서 내가 조금 변하는 부분도 생기는 거예요. 서로의 정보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더 잘 맞았을 때 오히려 제가 더 나다운 모습을 쉽게 보여주게 되더라고요. 그런 가치관이나 생각하는 게 비슷한 사람을 만났을 때. 근데 내가 오래 알고 지냈다고 해서 아니면 어떤 부분에서 엮여야 되는 인간관계가 있는데 이거를 계속 내가 끌어안고 있으면 누군가 새로운 사람이 들어올 공간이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let go를 해버리니까 저랑 되게 닮고 나의 파동과 비슷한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만난 지 서로 알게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너무 편하고 너무 얘기들이 재밌고 나에게 주는 영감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최근 진짜 한 2, 3개월 안에 그런 사람을 너무 많이 만났거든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원래 잘 알고 있는 친구들한테 맞춰서 대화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요.
이 친구는 나랑 다르니까, 아 맞다, 이 친구 이랬었지, 아 이 친구는 이런 걸 좋아하지, 난 사실 그거 안 좋아하는데 하면서 내가 친구랑 다투기 싫어서 그냥 나의 모습을 좀 숨기고 친구에 맞춰서 내가 얘기하는 부분들이 확실히 있었던 거죠. 물론 상대방도 그랬을 거고.
맞아, 맞아. 서로 서로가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느끼는 해방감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올해 저의 키워드 두 번째가 방향성이에요. 제가 몇 년 전부터 저의 방향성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나는 앞으로 어떤 삶을 살고 싶은가? 전 그게 되게 뚜렷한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그런 하나의 뭔가 점을 찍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다른 방향성으로 나가야 되는데 어디로 갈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더 헷갈렸던 게 과거에 나를 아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 주변에 나를 그 사람으로만 바라보는데 과거의 저랑 지금의 저는 또 다른 부분도 있거든요. 살아오면서. 그리고 주변에 만나는 나와는 사실 닮지 않았지만 오래 알고 지냈다는 이유만으로 가까이 두고 친했던 사람들이 나를 헷갈리게 하는 거죠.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네, 나도 내가 되게 단단하고 나의 가치관이 뚜렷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주변에 여러 가지 그런 잡음들? 그들이 일부러 낸 건 아니겠지만 그냥 그들이 옆에 있고 대화하고 나에게는 사실 잡음처럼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나의 시야를 흐리게 하고 내 귀를 흐리게 하고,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이지? 나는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지? 어떤 삶을 바라보고 있지? 이게 조금 뚜렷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했던 그런 목표들이 나답지 못했기 때문에 제가 올해 이루지 못한 거라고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과거에 저와 함께 해줬던 인연들이니까 저한테 너무 고마운 인연이거든요. 그건 과거의 일이고 지금 현재 나한테는 그들이 잡음 또는 방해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나도 그들에게 잡음이었을 거야. 나도 그들에게 방해물이었을 거야.
서로, 맞아.
그래서 <laughs> 그들이 나쁜 게 아니고 서로에게 좋은 영감이 되지 않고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가 안 됐을 거라는 거죠. 근데 새로운 인연들을 만나고 나와 되게 닮고 지금 현재의 나와 파동이 비슷한 사람들이 다시 채워지면서 그 잡음들이 사라지고 좋은 영감들이 채워지고 에너지가 채워지니까 이게 뚜렷해지는 거예요. 다시 내가 뭘 원하고 뭘 하고 싶은지가. 그래서 제가 생각한 방향성이 뭐냐면 아이처럼 살기였어요. 제가 어느 순간 제 나이에 맞춰서 살아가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제 주변 사람들은 되게 현실적이고 꿈과 희망 이런 것보다는 냉철하고 그리고 그런 실리를 추구하는 사람들? 신기하게 나간 사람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더라고. 근데 또 이번에 들어온 애들은 실리적이지 않은 거예요. 아직도 꿈을 가지고 있고 희망을 가지고 있고, 몰라, 이거를 피터팬 증후군이라고 말하면 나 할 말이 없긴 한데 <laughs> 그래서 내가 그때 못 해본 게 뭐지? 아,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게 뭐지? 무책임하게 해보자 막 이러면서 올해 되게 무책임한 일들을 막 했어요. 갑자기 막 햄스터를 키우기도 하고 갑자기 피아노를 사서 쳐보기도 하고, 지난달에 제주도 갔잖아요.
어, 맞아요.
<laughs> 제가 밤에 막 저 기억이 안 나는데 나중에 영상으로 봤는데 제가 막 웃통 벗고 바닷가를 막 뛰고 넘어지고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너무 재밌는 거지, 그런 상황들이요. 그래서 나의 내면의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보니까 그 유학이 떠올라가지고 이거는 아직 확실한 계획은 아니지만 유학까지 생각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커리어였어요. 커리어에 대한 저의 관점이 달라졌어요. 올해 제가 강연을 정말 많이 다녔거든요. 한 강연에서 담당자분이 물어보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강연 많이 다니면 스케줄 관리하는 거 좀 힘들지 않으세요? 이러셔서 제가 이게 본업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어? 그럼 내 본업은 뭐지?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담당자분이 아, 유튜브가 본업이시죠? 이러는데 전 유튜브가 본업은 아닌데, 왜냐면은 제가 생각하는 본업은 그거를 이제 풀타임으로 해야 되는 건데 우리 일주일에 한 번 만나잖아요.
맞아요.
본업 유튜버면 매일 촬영을 해야지, 매일 영상을 만들고 매일 해야 되는데 저는 촬영만 하고 제가 편집은 좀 많이 손을 떼는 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업 유튜버도 아니고 본업 강연가도 아니고 책을 쓴다고 본업이 작가인 것도 아니고 디자이너도 이제 아니고, 아 맞다, 나 자영업자지. <laughs> 제가 어떤 게 본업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본업이 없는 거는 되게 불안한 일이긴 하잖아요. 그게 내가 불안한가 했는데 또 불안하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본업이 뭐지? 아, 본업이 없네? 근데 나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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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다양한 걸 하네? 그러면 본업이 없어도 괜찮구나 라는 생각? 근데 이거를 유지하려면 내가 공부를 되게 많이 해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본업이 없으면 무시를 당할 수 있거든요. 마지막 키워드가 역량이었어요. 올해 특히나 저의 역량의 한계를 마주하는 한 해였고 돌아봤어요. 나는 어떻게 삶을 살아왔지 지금까지? 20에서 25세 그 사이에는 자립을 배운 것 같아요. 내가 디자인이라는 스킬을 배우고 그리고 해외에 나가서 혼자 돈을 벌어서 살아보고 사회에 1인분을 할 수 있는 역량을 이제 키운 시기? 26세에서 30세 그 시기가 이제 제가 미국에서 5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할 때니까 회사 생활, 사회생활을 배우고 다양한 분야의 회사들 일하면서 상품을 개발해서 이걸 만들고 제작하는 것까지의 A to Z를 쭉 한 그 역량을 키웠고, 그리고 제가 31살부터 지금 35, 이 5년 동안은 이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하면서 제가 사업자를 내고 어떻게 나라는 재료를 가지고 상품을 만들고 서비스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까지 5년을 한 거죠. 딱 5년 단위로 나눠지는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재밌지 않아요? 이제 2025년이 끝나고 앞으로의 5년은 이제 나머지 30대를 뭐로 보낼까, 제가 생각했을 때 새로운 거를 배우지 않으면 나의 40대는 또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떤 역량을 배울지 어떤 역량을 키울지를 고민하는 또 시기였죠. 그래서 저는 내년이 기대돼요. 왜냐면 굉장히 다른 삶을 살 것 같거든요. 내 삶이 5년 단위로 확확 변했으니까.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2025년은 계획으로는 똥망이 한 해였지만 제가 칭찬해주고 싶은 거는 제가 그럼에도 멈추지 않은 거. 그럼에도 뭐라도 계속 하려고 하고 영감을 찾으려고 하고 시도하고 해보고 그리고 나다운 게 뭔지를 다시 찾으려고 발악한 거. 30대 중반의 위기였다. 잘 이겨냈다. 그래서 제가 2026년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그린북 플래너를 출시했습니다. 이 그린북 플래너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는 앞으로 2026년을 어떻게 살아갈지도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린북 플래너는 이렇게 wrapping이 돼 있어요. 딱 뜯으면은 이렇게 예쁜 그린 색깔. 그리고 이번에 달라진 거는 이렇게 딱 플래너 열면 여기에 스티커랑 엽서가 있습니다.
귀여워.
이 엽서는 이제 나에게 쓰는 편지예요. 그래서 저도 여기 뒤에 보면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는 항상 연말에 열어봐요. 그래서 이번에도 요거 써가지고 여기 포켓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1년을 잘 살다가 연말에 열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스티커가 이렇게 3개 있는데 이게 사실 하트이기도 하면서 이파리잖아요. 자, 이번 플래너의 작은 성취들을 기록해 보세요. 여기 모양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요걸 어떻게 붙이냐면 얘를 여기 가운데, 얘를 왼쪽, 얘를 오른쪽에 붙이면 이게 딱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자기 컨셉에 맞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나는 올해 독서를 많이 하고 싶다. 내가 독서한 책들 제목을 한 권 읽을 때마다 여기다 붙이는 거죠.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번에 또 바뀐 게 이번에 제가 다이어리를 안 만들었어요. 다이어리를 우선 안 만든 이유는 제가 더 이상 다이어리를 쓰지 않기 때문이에요. 근데 제가 왜 다이어리를 안 쓰냐 봤더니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제가 글을 여기다가 직접 쓰는 것들을 누가 볼까 봐 좀 두렵더라고요. 제가 올해 좀 죽음에 대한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내가 갑자기 사라지면 어떡하지? 내가 갑자기 진짜 어떤 사고를 당해서 없어지면 누군가 내가 쓴 글을 볼 수도 있잖아요. 전 그게 좀 싫어서 저는 디지털화를 시켰어요. 다이어리를 디지털화 시켜서 비밀번호가 잠겨있기 때문에 아무도 이제 볼 수 없는 상태로 했고, 그러니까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막 사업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저는 제가 잘 쓰는 거를 만들어서 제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함께 쓰는 거가 취지이기 때문에 우선은 내가 쓰지 않는 물건을 억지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거 너무 좋아요 라고 말을 내가 할 수가 없으니 그냥 만들지 말자.
네.
저는 제가 안 쓰는 물건을 이제 만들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만드는 상품들은 그런 것들일 거예요. 내가 좋아하고 내가 정말 잘 써야 만들지 내가 잘 안 쓰는데 억지로 판매하려고 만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이제 monthly review 페이지 있죠. 다이어리에 있는 먼슬리 리뷰랑 여기다 넣었어요.
아, 합쳤구나.
네. 그리고 이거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2026년 플래너인데 왜 2025년 12월부터 시작하냐.
아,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디지털 플래너를 안 쓰잖아요.
네.
제가 디지털 플래너 안 쓰는 이유는 이거를 아침에 쓰면서 저한테 ritual이 되고 그만큼 내가 디지털과 조금 멀어지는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아날로그 플래너를 쓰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12월 달에 항상 당황스러운 게 보통 1월이나 2월에 저한테 먼저 이때 일정 괜찮아요? 하면서 물어보는 사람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럴 때 이제 저는 당황스러운 거죠. 제 플래너에 적어야 되는데 적을 데가 없으니까. 그래서 저는 12월에 미리 여기로 이제 트랜지션을 합니다. 자연스럽게.
그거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12월 달부터 시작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그래. 내가 편한 대로 만들어야, <laughs> 내가 좋은 대로 만들어야. 이게 불편하신 분들은 사실 다른 플래너 쓰시는 게 더 현명한 거죠. 이것 또한 제가 막 소비자들과 타협하고 싶지 않았어요. 내가 첫 번째 소비자. 내가 쓰려고 만든 건데. 와, 뿌듯하다. 벌써 이 제가 세 번째 플래너를 만드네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여러분들 다 받으셨죠? 올해 한 해도 너무 수고 많았고요. 내년에도 제 그린북 플래너랑 한 해를 함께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여러분들의 아침을 제 플래너가 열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